어, 가족의 그 어떤 그 가족 편을 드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음. 여자친구가 잘못을 한 게 있더라도 여자친구 편을 드는 것처럼. 근데 난 편들 사람이 없네. 네, 안녕하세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훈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해볼 것은 길어져라 여의봉! 네, 여의봉 손오공입니다. 무슨 소리냐? 바로 고속연사포를 가면 그렇죠, 사거리가 늘어나는데 또 Q스킬도, 예, 오공의 Q스킬도 사거리가 늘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Q선마를 하고 그리고 고속연사포를 먼저 가는 여의봉 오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인베가 왔는데, 아, 인베 조합은 우리였는데 오히려 인베를 당해버리는, 완벽하게 퍼블을 따버렸죠? 예. 어, 다행인 거는 그렇죠, 쓰레쉬님이 죽어서, 아, 뭔 소리야, 쓰레쉬가 퍼블을 땄기 때문에 그나마 덜하죠. 미드가 일 킬을 땄다면 그렇죠, 저는 멘탈이 터졌을 겁니다. 어, 그리고 제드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일 렙 때 정말 약해요. 일 렙 때가 제일 약합니다. 그림자가 없을 때. 근데 말이죠, 예, 이렇게 되면 저는 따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시작할까? 그럴까? 여기서부터 자연스럽게 늦게 시작하는 것처럼 할까? 어때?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있다면 편집자는 이걸 편집을 안 했다는 소리거든요? 패치가 돼가지고 치명타가 안 좋아졌죠. 어, 잠깐만, 야, 이거 길어진다. 어, 오케이. 양어띠 죽었띠. 넌 죽었띠. 응, 죽었띠. 오케이. 와, 죽은 것이 여기서 완벽하게 해소가 되고요. bottom도 킬을 따버렸다는 거. 오케이. 우리 물론, 어, 카밀님이 죽어서 야스오가 컸지만 그럴 수 있다고 봐요. 예, 사람이 살다 보면 저도 죽었는데요, 뭐. 우리 팀 욕할 거 뭐 있습니까? 아군을 키워야죠. 아군을 응원해야 돼요. 결국 함께 가는 사람들은 우리거든요. 어, 가족의 그 어떤 그 가족 편을 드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음. 여자친구가 잘못을 한 게 있더라도 여자친구 편을 드는 것처럼. 근데 난 편들 사람이 없네.
아, 갑자기 슬퍼지냐 왜. 아, 크리스마스도 혼자야? 올해 크리스마스도 글러먹었죠? 오케이. 예, 이 정도의 어떤 그 견제를 하면서 상대 쟤들을 아주 위축을 들게 만드는 정말 그 압축 수준이죠. 알집 수준이에요 거의 지금. 예, 지금 보니까 그렇죠. 역시나 어, 트위치가 왔지만 저는 꿋꿋이 딜을 해서 킬을 따냈고요. 와, 양어띠 물론 더블 킬이 될 수도 있었지만 우리 이블린님께서 킬 욕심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킬이 없었기 때문에 거의 열정페이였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제어ward를 사왔는데 이거 저번 영상에서 제가 제어ward로 상대 뭐 이블린이나 트위치 이런 친구들을 보기 위해서 샀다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런데 말이죠. 어떤 댓글을 남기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그냥 제가 그냥 게임하는 게 못방, 못마땅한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뭔가, 예, 자신이 똑똑하다 생각하신 것 같은데 이건 말이죠. 이블린과 트위치 같은 어떤 그 약간 긴 시간 동안 은신을 하는 친구들을 볼 수가 있어요. 예, 와드랑 덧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아주 그 뭔가, 예, 그 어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전문가라 그래요. 예, 전문가는 아니고 뭔가 그 알지도 못하는데 아는 척 해가지고 댓글 남기시는 분들 문제 있어요. 문제 있죠. 제가 아무리 트롤을 하고, 물론 트롤은 아니에요. 비슷하죠. 하지만 전 열심히 합니다. 암튼 그렇게 해가지고 약간 우스꽝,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보이지만 이론은 당신보다 뛰어날 수 있습니다. 일 대일 뜰래? 전화번호 현, 현피? 오케이. 무리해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거 일단 씨에스만 먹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bottom이 또 터져버려. 어, 야, 나한테까지만 오면은? 어, 제발 나에게 오기를. 이 친구들 지금 킬에 눈 멀었어. 눈 멀었어. 오케이. 점화. 오케이. 아, 이거 죽었다. 이거, 이건 죽었다. 오케이. 아, 이거는 지금 제드가 저를 완전히 그 낚시를 쳐버렸네요. 난이도 조절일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린 top에서 이겼지 않습니까 결국엔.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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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우, 깔끔하게 어시스트까지 나오면서 괜찮네요. 음, 내가 제일 잘 컸네 오늘.
자, 고속 연사포를 갔기 때문에 또 좋은 점. 그렇죠. 타워 철거가 빠르다는 겁니다. 안 먹어요. 오케이. 블루 안 먹죠? 자, 어우, 굉장해요. 이게 Q스킬이 타워에도 통하기 때문에 굉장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깔끔하고요. 이러면서 bottom을 한번 갱킹 봐요. 왜냐? 제가 궁극기가 돌아왔죠. 일단 저것만 부수면 되는데 제가 여기서 돌아간다면 얘긴 달라집니다. 와, 잠깐만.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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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케이. 오, 퀸님 안 왔으면 살짝 위험했죠, 이거? 오케이. 이제 제가 그냥 top에 있으면서 이렇게 씨에스 먹어도 되니까, 음, 사실상 저는 라인전이 끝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 자, 여기서 스플릿 하면서, 좋아요. 우리 팀 카밀님이 조금 못 컸어. 못 컸는데, 저기서 쟤들 잡아가지고 잘 큰다면, 야, 뭐냐? 야, 놓치냐? 와, 이거, 저걸? 저걸? 아니, 와, 저걸. 야, 어디까지 튀냐? 카밀님 드립이. 음, 어, 야, 잠깐만. 처형각이야, 이거 딱 보니까. 처형각 아닙니까? 어, 아니네. 내 거네. 와, 너무 맛있네요. <laughs> 이걸 하루 종일 잡고 있네. 오케이, 이러면은 여기서 요걸 그냥 팔아요. 과감하게 팔아버리고 무대까지 나오면 끝났죠. 맞다이 최강자. 음, 맞다이뿐만 아니라 그냥 한타를 쓸어버릴 수 있는, 게임을 쓸어버릴 수 있어요. 예. 어우, 강력이요. 저 핸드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그걸 정말 몰라서 물어본 걸까? 음, 너무 진지했어 방금. 어, 뭐야.
전장의 지배자.
아, 은신 써버리네. 에헤이. 이럴 때 꼭 핑화가 없더라. 어? 그래.
레드가 떴는데 이거 분명히 먹으러 올 사람이 있어요. 네, 분명히 있습니다. 이거 먹으러 와 빨리. 이거 야, 잘 익었어. 이거 맛있게 익었다. 여기에 와드를 박았잖아요. 여기엔 와드가 없단 말이야. 그러면 제가 한동안 안 보였기 때문에 여기 올 수도 있는데 안 오네요. 내가 먹어야겠다. 야. 이거를 먹고, 그렇죠, 바로 여기 싸움에 참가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상대도 저를 봤습니다. 확실한 건 저를 봤어요. 한타죠? 슛! 오케이! 야! 와, 완전 세다. 음, 누구 한 명 나갔니? 아, 쓰레쉬 멘탈 터졌어? 야, 나는 뭐, 어, 너무 쉬워. 뭐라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뭘 보여줘야 되냐? 없어. 네, 이번에 이렇게 해서, 어, 어떤 분이 댓글로 남겨주신 그 손오공, 오공이죠? 그 손오공이 오공이잖아. 아무튼 그 여의봉을 길게 만드는 고속연사포 오공을 한번 해봤는데요. 너무 잘 컸기 때문에 뭐, 예, 뭐 별거 없었어요. 그냥 스무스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양호!